입니다.
입니다. 드디어 장수풍뎅이야.
장순이가 나왔습니다. 장수와 장순이.
자, 장수풍뎅이가 번데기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웬일이야?
행운이야.
얘도 거의 나왔어요.
자, 감격의 순간이에요 지금. 그리고 지금 먹이가 다 없어졌어요. 어디 있냐 먹이가.
얘 뿔 엄청 커요.
먹이가 어디 있냐 도대체. 그런데?
아, 그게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다행히 있었다. 그런데 모든 먹이가 3개밖에 없어요. 아니 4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일단 가장 맛있는 딸기 맛을 줘.
아니야. 일단은 뭐를 좋아할지 모르니까 이거라도 먹을래?
어? 얘네들끼리 싸운다! 자기가 넙사 호위무사, 자기가 넙사보다 더 잘하려고.
너 이거라도 좀 먹어볼래?
<gasps> 얘네 싸워요, 싸워요, 싸워요.
너 이것 좀 먹어볼래? 달콤해. 좀 먹어봐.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달콤해. 물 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자동이 아니어가지고.
넙사들이 넙사가 어서 나랑 배틀할 때를 기다리고 있다. 지금 얘네들끼리 싸우고 있어요. 치고받고. 응.
치고 빠고 싸워. 아, 젤리 먹기 싫어?
야, 넙사님이 그 1인자 자리를 못 차지하면 안 되니까 우리끼리 싸움 연습을 해서 그 녀석을 꼭 물찌르자고.
안 돼.
또 죄송해요.
아야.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이거 저희가 자동이 아니에요.
아니, 이거 자동이라 가지고 움직임이 잘 안 나오면 꺼지게 돼 있어.
들어올리나? 아, 아니네.
자, 새로 생긴 1인자 탄생 두둥. 자, 바로 태어나서 싸우면 안 되니까.
얘가 이겼어!
아까 엄청나게 빠르게 도망갔다. Speed up, put on.
얘가 이겼어. 이턱 짝짝이가 이겼어.
짝짝이? 대승이네, 짝짝이. 짝짝이가 오늘 처음 이긴 건가? 그런 거일지도.
짝짝이 맞나 그런데?
아우, 야, 너희들 진짜 자랑스럽다.
짝짝이 너 맨날 맨날 얘한테 거의 맨날 줬잖아. 드디어 이 녀석을 이겼구나.
응애에 안 붙고 잘 살아줬다. 너도 이제 곧 나올 것 같네. 몇 분 후에.
짝짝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까 전에 그 짝짝이 아니 도망쳤어.
아이고, 일로와, 장수.
얘 이름은 장수예요, 장수. 대부분 사람들이 짓는 이름이죠. 장수나 얘는 장순이.
정부르가 지은 거잖아.
아니, 정부르님이 지어도 옛날부터 우리가 지었던 거예요. 거의.
정부르님이 더 먼저 지은 거 아니야? 정부르님이 우리보다 더 어른이잖아.
아니, 그런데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부분 장수풍뎅이한테 이름 짓는 게 장수나 장순이야.
짝짝이가 먼저 걔를 밀쳐낸 다음에 걔가 무서워가지고 여기 바위 뒤로 숨고 얘도 승리 거두어서 여기로 숨었어. 좀 둘 다 겁먹었나.
아우, 장수.
아!
장순아.
넘어지면 어떡해.
너 아직 날개도 다 못 접었네. 아, 얘네 1인자끼리 붙으면 어떡하지? 지금 최상위였던 넙사가 밀리려고 하는 순간.
어? 벌레!
이런 초파리들도 좀 조심해야 돼요.
빡!
이런 애들은 장수풍뎅이랑 그런 사슴벌레들을 막 마구 괴롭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꼭 발견하신다면 죽여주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꼴밤 한 대 빡!
아니면 저는 날려버립니다. 쫓아냅니다. 저 같은.
나는 아예 꼴밤으로 때려가지고 떨어뜨리거나 막 주먹으로 주먹으로 때리거나 발로 짓밟거나 전 그래요. 막.
아, 너무 폭력적이신데?
아니면 장난감으로 다 찍어버려요. 쾅 하고서.
아우, 너무 폭력적이다, 너는. 넌 좀 폭력적이다. 그러려면 영상 안 찍는 게 넌 더 나아. 자, 번데기 방을 이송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빨리빨리 나와라.
자, 이제.
장순아, 너 힘이 없어서 어떡해.
자, 요걸 치우고
얘네들은 이제 번데기 방 이송을 시키겠습니다. 띠라라라라라라따라따라 빠빠빠빠빰빠밤빠밤 둔둔두둔 둔두둔 뿌뿌뿌뿌뿌뿌뿌뿌 둔두둔두둔두둔두둔 두룬.
빠바밤 빰빠밤 빠밤 빠밤 짠, 짠, 짠. 움직인다.
이 노래 짱구에서 그거 선인장 괴물 할 때
넘버. 근데 난 이게 더 재밌어. 다리가 무너졌다.
스톱! 무너졌다.
근데 우리 앵무새야? 회색 앵무? 우리 회색 아닌데?
아니요.
우리 살색인데? 그리고
살색이 아닌데. 그거 인종차별이래 요즘. 자, 땅을 파서 쉴 곳을 좀 마련.
살색이고, 그리고 우리 나 회색 앵무 맞네. 여기 회색이지만 여기가 주황색이야.
아, 한 마리는 <gasps> 죽어있네요.
엄청 작아?
응, 죽어있어.
한 마리 불쌍합니다.
팔이 잘려 있었어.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어떻게?
살려보자.
어떻게?
얘도 번데기 방으로 옮기자. 일단 아직 조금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 희망이 있어.
느낀 점이 느낌은
아니, 죽었어.
요 느낌은 좀 말랑말랑해요. 울퉁불퉁하고. 아우, 죄송합니다. 몇 번을 말하는 거지? 됐다.
일단 죽은 시체는 빼내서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흑흑흑. 역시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듯이 나쁜 일은 희생이 있었습니다.
상홍치마인가 뭐지?
사홍지마.
상홍치마. 답네요.
아, 일단은 우리 장수와 장순이가 일단 먼저 부활을 했습니다. 먼저 부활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얘네들. 장수풍뎅이는 굉장한 먹보라 가지고
코끼리보다 훨씬 먹고.
미안해. 매일 젤리를 거의 다 먹는다고 합니다.
장수풍뎅이 이거 어떡하나요? 그러면
어떡해.
잘 길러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이 아니고
7분을 찍었어요 지금.
그럴까요? 그럼 모두 다 안녕.